안녕하세요, 본이입니다. 제가 이번 주 안에 10만 점을 간다는 공약을 지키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정확히 영상 하는 시점 5일 전에 9만 점을 달성을 했는데 7일 동안 만점을 올리기는 무리더라고요, 이 구간에서. 그래도 아직 일요일인데 9만 7천까지는 그래도 왔고, 내일은 대학 정모 이슈로 제가 게임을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충 수요일, 목요일 그쯤에 도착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러프스 사이드로 한번 점수 쭉쭉 올려보겠습니다. 지금 연승 중이거든요. 열심히 해야지. 한 대, 두 대, 세 대, 짤짤이 조금씩 맞춰줍니다. 벽팅 해주고 메이지 이러면은 좋아서 죽죠.
아니 그냥
행복사 하죠. 오케이. 러프스 가젯에 총알 3발 빼야 되거든. 난 회복하고 궁주자. 형 어떻게 들어올 거야?
몰라.
어떻게 들어올 거야 러프스? 어? 가젯으로 버티고 부시도 있는데 너는 못 들어오지. 내 왼쪽 왜 이렇게 밀리냐? 여기서 붙어주고 가젯.
에이, 게임 못 해먹겠네 진짜.
그렇지. 뺏어 먹으러 갑니다. 잼 3개 야미. 팀원이 센스있게 뒤에 지뢰도 제거해줘서 잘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, 위험했고. 야, 근데 왼쪽 너무 밀렸는데? 어떡하냐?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 오케이. 얘 벽 부숴줘. 나이스. 와, 러프스가 다 했습니다. 솔직하게. 8비트는 잘 버텨줬고 스튜 형이 이번엔 좀 부진했다. 나이스. 그래도 이겼죠. 와, 이거 나까지 라인 밀렸으면 꼼짝없이 졌겠는데? 큰일 날 뻔. 와, 쌤 말이 되냐? 다행히 내가 스파이크를 우리 팀을 교체시켰어. 지금 쌤 나와서 다행이다. 아, 이거 라인 스왑하는 게 맞지. 제가 쌤 백날 때려도 안 죽습니다. 계속 벽에서 힐 받고 있으면은 아무것도 아니야. 야, 잠깐, delay 갑자기 왜 이래? 이거 내 눈에만 보이나? 여러분들 느껴지시나요, 영상으로? 오! 총 개늦게 나가. 예측에 예측을 해야 돼. 아, 저거 오른쪽 벽 부숴줄 걸 그랬습니다. 이거는 내 아쉬운 판단.
Nice. 근데
어우, delay 진짜 못 해먹겠네.
까비. 이거 제가 조금 봐줄게요. 쌤이 너무 밀리고 있으니까. Nice. 이제 여기 벽 부숴주면 완벽하죠? 오픈 map이면은 쌤은 진짜 할 게 없거든? 그냥 쌤이 아니고 쉣이야, 쉣. 할 게 없어져. Come on. 이거 가젯으로 막아주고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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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살아. 미쳤다. 와, 위험했어요. 와, 진짜 게임 이거 맞냐? 아니, 지는 판이 아닌데. 아, 이게 맞지. 슈퍼스 형님들. 아니, 점수 올리는데, 아니, 잠깐만. 뭐야? 어차피 질 것 같진 않으니까 이 정도는 상관없고요. 이 점수 올리는데 형님들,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? 내 시간 누가 보상해 줄 거야? 이거 한 판 지면은 38점 손해거든요. 연승 트로피 생각하면은 그 정도 손해 봐요. 잡고, 그렇지. 잡나요? 오케이. <laughs> 벽 안 부수고 살짝 도박수 걸었는데, 와, 이게 되네. 역시 high risk high return의 플레이. 이제부터 게임 잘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벽도 다 부쉈고. 다이노 형님? 다이노 형님? 오. 이번 판 되게 회색 화면을 많이 봤네요. 또 보네. <laughs> 뭐 브롤스타즈에 색 필터 끼고 하고 있냐 나? 이번엔 버스터로 갈아서 왔습니다. 이렇게 ammo 채워두고 피해기야 터트려 잡을까? 와씨, 까비 진짜. 에헤이. 마무리. 오케이. 8비트 turret 있으면은 쌤한테는 안 지거든? 들어와봐. 들어와. 나한테는 8비트의 turret이 있다. 개 아프지? 못 오겠지? 자리 잘 지켜보겠습니다. 아우, 까비.
나이스. 반사 잘 해냈고요. 오케이. 한 대, 두 대, 세 대, 오케이. 와, 진짜 쌤 왜 이렇게 빡세냐, 버스터로. 쉽지가 않네. 일단 붙어서 싸우기 전에 피를 좀 까둬야 돼.
반사.
그렇지. 시간 벌어주겠습니다. 쟤 먹을 때까지. 빠지고. 오케이, 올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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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젯한테 의문사 당할 뻔. 하이퍼 차지.